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나왔습니다. 한개동 17층 175세대고요. 3룸 풀옵션 아파트예요. 부천역까지 걸어서 6분 걸리고요. 역 주변의 생활 인프라 이용 가능합니다. 오피스텔이랑 아파트 혼합 등기인데요. 오피스텔은 분양이 완료되었고 아파트는 분양가를 인하했습니다. 주차는 112% 자주식이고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은 일괄소등이랑 중문 시공되어 있어요. 정면에는 4칸 신발장이 있습니다. 중간에 매립선반이 있고요. 우측으로 활용도가 좋은 팬트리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 하나, 팬트리 2개 구조예요. 들어오시면 바로 좌측으로 또 하나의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주방용품이나 식용품 보관하기 좋고요. 넓은 디귿자 구조의 주방입니다. 주방 내부 공간 넓습니다. 냉장고 기본 옵션이고요. 넓은 사각 싱크볼, 인덕션 시공되어 있어요. 지금 아파트 등기는 다 고층에 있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 수납장, 선반 시공되어 있어요. 막힘없는 넓은 거실입니다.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3730 나와요. 대로변에 위치해서 막힘 걱정 없는 영구 조망입니다. 전용 6구 타입의 실평수 28평인데 확장이 많이 돼서 훨씬 더 커 보입니다. 3번 방입니다. 사이즈는 2840에 2490 나와요. 다용도실에는 세탁기랑 건조기 기본 옵션이에요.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기 있습니다. 평수 구조 다양하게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게 가장 큰 평수고요. 2번 방입니다. 사이즈는 3340에 3150 나와요. 안방입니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3350에 3340 나와요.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네요. 지금까지 부천 심곡동의 부천 역세권인 3룸 신축 아파트였습니다. 13층에서 17층까지 고층이고요. 풀옵션입니다. 이 집이 궁금하시면 제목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